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아멘. 엘리후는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욥과 대화하는 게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엘리후가 독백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이 한 이야기 혹은 욥의 친구들이 한 비판을 인용하면서 자기 논리를 가지고 입장을 펼쳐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엘리후가 매우 겸손하고 예의를 갖춘 그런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나 갈수록 이 말이 친구들과 닮아가고 있어요. 거칠기 거지없고 무리하기 짝이 없는 그런 말투로 변했습니다. 욥이 전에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흠이 없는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다 똑같이 심판하신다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왜 자기처럼 의롭게 사는 사람은 고통을 받지 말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형편없이 무너지고 자빠지고 그러면서 악한 사람은 저렇게 잘 되는가? 죽을 때까지 평안히 살고 죽는구나. 아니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물구나무 서는 것처럼 상식이 무너지고 이 보편적 정의가 이 땅에 무너지고 깨진 거 아닌가? 도대체 하나님의 정의는 유효한 것인가? 현실이 이렇다면 착하게 살아서 뭘 하겠는가? 이런 질문 앞에 회의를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자신을 변호해 줄 것을 굳게 욥은 믿었습니다. 엘리후는 그럼 잘못한 일이 없는데 억울하게 고통을 받는다면 그 책임은 하나님께 있겠네? 라고 욥에게 되묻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대항하고 또 항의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졌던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의로 다스린다는 것에 대하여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처럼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욥의 이야기를 재구성하여 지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욥 너 같은 사람이 있겠느냐? 당신같이 말하는 사람 이 땅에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이 문제에 대하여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게 뭡니까? 일단 엘리후는 욥과 같은 냉소적인 질문 자체가 옳지 못하다고 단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하늘의 구름을 쳐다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름이 저 멀리 수천 피트 상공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향을 받지 않고 조연하게 유유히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막말로 어, 개가 짖어도 열차는 간다, 그런 식입니다.
엘리후는 인간이 하는 선악간의 행위가 인간을 초월해 계시는 하나님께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이 엄청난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침묵하신 것처럼 느끼지만 모든 것을 초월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은 이 욥의 입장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신다는 걸 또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체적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그건 믿고 있었기 때문에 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나 같은 사람이 도대체 뭔데, 내가 도대체 뭔데 이렇게 나를 크게 여겨주셔서 나를 이렇게 철저하게 다루시냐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욥 자신을 분초마다 숨 쉴 틈도 없이, 그리고 침 삼킬 틈도 없이, 호흡할 틈도 없이 그저 죽이지도 않았지만은 이렇게 다루신다는 것을 욥은 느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의 초월성만을 강조했다면 욥은 하나님의 초월성과 더불어 한 사람을 가까이 하시고 그 안에 들어가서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내재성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너 같은 자를 하나님이 그렇게 신경 쓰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욥과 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느껴본 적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을 영적으로 체험한 경험이 없는 사람이, 영적인 세계가 열리지 않은 사람이, 이것이 바로 욥과 엘리후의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세계를 초월하여 계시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아버지, 아버지와 아들 관계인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주권과 자유에 제한을 받지 않지만 우리 인간은 제한을 받지 않아요? 그렇지만 초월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재해 주셔서 우리와 함께 아파하고 우리와 함께 슬퍼한다는 것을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겠습니까? 여러분, 엘리후의 관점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욥의 관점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초월해 계셔서 우리하고 아무 관계없는 그런 아주 절대적인 하나님으로 느끼는 것, 그것도 경외심을 갖는데 도움이 되겠지만 그 절대적인 하나님이 내 안에 내주해 계셔서 나의 아파하는 것을 함께 고통을 느끼시고 격려하고 위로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우리 마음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기쁨이 있을까요? 말씀으로하루를여는 복된 새벽, 우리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리고 나와 함께 그리고 내 옆에서 격려하시며 내 갈 길을 인도하시고 또 나의 필요를 채우시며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 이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오늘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길이 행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엘리후의 초월자 된 하나님을 보는 관점 중요하지만 내재해 계시는 이 나와 함께 동거하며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느끼는, 그래서 평안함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순례길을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한 발 두 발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